자, 살포시 서핑, 서포님께 부탁해보고 안 되는 것 같으면 바로 우회해서 정글님에게, 다시 서포님, 다시 정글님, top은 고집이야. 다시 서포님, 그렇지. 다시 정글님, 다시 정글님. 픽할 때까지 괴롭힐 거야. 아, 안 바꿔주네. 아, top 안 나온 것 같은데? 정글도 안 나와가지고 바꿔주기 좀 그런가 봐. 끝까지 픽을 안 한다는 마인드로. 근데 뭐 할지는 생각을 해놔. 일 초에 해야 돼. 그렇지. <laughs> 이것이 top이다. Top은 여기서 감사라고 치면 안 돼. 킬을 쳐야 돼. 그래야 top의 완성이지. 아, 하지만 나는 올라운더이기 때문에 감사를 쓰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 녀석 결국엔 내가 이득이지. 예, 제가 먼저 이 찍으니까 이거 덤벼서는 안 된다. 이 레벨 되는 타이밍에 들어가도 좋아. 쟤 점화 없지? 아, 점화 있다. 오케이! 아, 근데 좀 아깝다. 이거 죽었네. 아, 안 죽었으면 대박 개이득인데. 까비. 오케이. 오케이, 어떠냐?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아우, 이걸 피해! 급하게 하지 말고. 자, 알까기. 빠생. 그렇지. 와. 와! 와! 판테 no skill.
적을
샤샤! 이거지? 와, 판테온이 근데 잘 대처했다. 진짜 잘 대처하네, 저 자식. 패시브 돌고 들어갔어야지, 형. 아, 그럴걸. 하, 이게 마, 마, 이게 하나 한번 방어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밴시인데. 밴시 마케팅 할걸. 아, 씨. 내가 너무 마케팅 능력이 떨어졌다. 아, 다소 아쉽네. 근데 어차피 붙으면 내가 이겨.
근데 어차피 붙으면 내가 이겨. 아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문도. 판테온 이기는 방법을 까먹었다. 판테온 이기는 방법이 기억이 안 난다. 망하진 않았어. 이런 고기 방패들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 국밥챔이기 때문에 계속 비벼. 저 판테온이 흥한다고 하더라도 별로 지장이 없어. 헤카림 온다. 문도 잡을 줄 안다. 가자! 문도! 문도! 이젠 안 찾는다! 문도! <laughs> 개구! 좋았어. 헤카림 일로 보답한다. 헤카림 가슴 댄스다. 오케이. 하, 하나만. 아, 여기까지만 먹자. 아, 근데 곧 있으면 십사 분인데 먹으려면 빨리 먹어야 되는데. 마지막 찬스다, 먹을 수 있는. 문도! 판테온 거기로 올 걸 예상했다. 오케이, 개구. 드디어 강심이가 나옵니다. 문도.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어떻게 하면 근데 충전되는 거야? 그냥 충전된 게 없나? 바뀌었나? 상대 챔피언 가까이 있어. 가까이, 가까이 있으면 돼? 알았어. 오, 문도 점화 걸렸다. 문도 궁극기 안 쓰면 된다. 지금 쓴다. 문도 궁극기. 문도 도망가야 된다고 생각한다.
제압되었습니다.
문도 샤인머스켓 먹기. 식칼 던지기. 문도 문도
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페!
적에게 당했습니다.
다행이다. 이게 탱커죠. 이게 탱커의 역할이라 생각합니다. 왜 강심 안 써? 어? 강심 안 쓰, 안 쓴, 안 쓴다니 뭔 소리야? 강심은 쓰는 게 스택이 쌓여야지 그 빨간 원이 보인다면서 그 원이 안 보이는데 아무에게도? 세 개나 있는 거 있었는 걸 세 개나 있다고? 아, 그렇게 많은 거야 이게? 아, 오케이. 문도 완벽히 이해했다. 문도 십육 분밖에 안 됐는데 이해했다. 한 세 판 정도는 해야 이해하는데. 너희들 좋은 선생이다. 문도 좋은 선생 만나서 일취월장한다. 그냥 각 챔피언 평타 한 대씩 치셈. 거기까진 이해했다. 근데 친 스택을 어떻게 쓰는 거냐? 착취라고 보면 됨. 붙어서 평타 치다 보면 쌓임. 오케이. 문도 강철심장 마스터했다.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철심장 활용 능력 일 등급 문도 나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도 무섭다. 어, 판테온도 왔다. 문도 강철심장 쌓였다.
적이 학살
문도 벗어난다. 문도 아프다. 등에 정통으로 맞았다. 문도 깜짝 등장이다. 문도 시칼 날리기. 아, 아, 치존 아깝다. 이건 먹은 거나 다름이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문도 바위게 처음 먹는다. 가슴이 콩닥콩닥거린다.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저러면 바로 먹지 않나? 야, 저 바로 먹는다. 막을까? 내가 너 탈게. 가자, 합체! 합체!
제압되었습니다.
관우! 가자! 뭐야 이거? 맞았다. 까! 아! 문도 일단 뺀다. 특패했다, 특패했다! 특패 찡! 한 방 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방 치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하면서! 문도 버틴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에서! 가라! 오케이. 용가리라도 먹자 얘들아. 그래도 많이 잡았고 많이 좋았다. 강심은 죽으면 없어지는 건가요? 아, 죽으면 없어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요는 안 죽고 강심을 쌓는 거네. 아, 이게 스택이 없어지면서 강력한 한 방을 날리는 게 아니고 안 죽고 쌓으면 쌓을수록 강해지는 거구나.
안 없어져. 그냥 스택으로 쌓여.
그런, 그런데 아까 아니 아까 제가 세 개 모았는데 없어졌었잖아요. 빵개 됐잖아. 세 개였는데. 어, 문도를 해서 그런가? 아니면 내가 원래 이런 건가? 시청자와 지식의 괴리감이 상당히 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도!
제압되었습니다.
아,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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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숨어라. 문도가 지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문도가 지킨다. 문도! 문도 버틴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문도 많이 버텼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여라 죽어라 죽어라. 어, 투표님이 잘하시는데 도망가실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어, 어 그렇게까지? 그냥 도망가시는 게 낫지 않나? 어, 투표님 너무 승부사인데? 어! 아, 유민까비. 어, 니마! 니마! 아! 나이스! 이러면 유미까지. 원 플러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 근데 확실히 문도하길 잘했다. 솔직히 이 킬 육 데스 육 어시 중에 어떤 캐릭이 이다지도 오래 버틴단 말인가? 저 머리 안 나빠요. 저 문도한테 머리 나쁘다고 하지 마세요.
학살 중입니다.
문도 스너 스마트폰도 쓸 줄 안다. 아, 아까 숫자가 삼이 아니고 상대 세 명한테 표식이 떴다는 뜻이야?
처치했습니다.
아, 그러네. 죽었는데 안, 안, 안 내려갔네. 오케이. 문도 합류한다. 문도 합류의 중요성을 아는 top laner다. 문도 칼날부리 자야에게나 양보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문도 문도 양보가 패시브다. 왔냐? 놀랬니? 문도 원딜에게 붙는 거 빼준다. 문도 판테온부터 상대한다.
제압되었습니다.
문도 사일러스 떼주고 판테온한테 장미칼.
적을 처치.
문도 사일러스랑은 안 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학살 중
고양이 고양이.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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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카림 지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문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헤카림.
제압되었습니다.
아! 와, 이거구나! 방금 강철심장 데미지지. 지린다! 이게 강철심장이군! 이것이 강철심장이군요, 여러분! 어, 다행이다. 좋아, 우리 용, 와, 우리 쟤네 용가리 하나도 못 먹었네. 이건 상당한 격차인데? 문도!
적이 학살
문도 몸빵한다! 문도가 몸빵한다! 사일러스부터!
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laughs> 강철심장 개쩐다고 생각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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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가! 끝내자, 끝내자! 문도도 끝낼 타이밍이라는 걸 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문도! 나이스! 강철심장 덕분에 이겼다고 생각한다. 와, 강철심장 세구나. 막 한 방에 데미지 엄청 터지는 게 강철심장이네. 어, 카림이 주겠습니다. 다시 골드 삼 랭크로 왔고 이십일 점이야. 무려. 무려. 캐리했는데 영 명예 조금 그러네. 문도 헤카림 명예 졌는데 받았냐? 어, 다음에 또 만나도 좋다고 생각한다.
플 쓰면서 점화 걸고 평타 세 번에 퍼블 먹고 용 뛰어가서 이평평 쳐서 집 가는 미션은 힘드니까 그냥 가지세요.
기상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형 리신 리벤지 한판 하자.
예? 아, 현주씨! 예. 아, 그렇죠. 힘든 미션이긴 하네요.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현주씨.